오늘은 1월 1일이고요. 저희는 지금 아리조나에 왔어요. 모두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좋은 일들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2021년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2020년도 엄청 나쁘지는 않았거든요. 전 좋았어요. 2019년보다 2020년이 더 좋았고 2021년이 2020년보다 더 좋을 것 같아요. 그치요, 용씨? 처음에는 집에만 있는 게 되게 어색했는데 솔직히 지금은 많이 익숙해졌고 백신도 계속 나오고 있고 이러니까. 그리고 이거는 제가 공병템 리뷰에서 추천드렸던 마데카 크림. 아리조나라는 데가 사막이거든요. 캘리포니아 바로 옆에 있는 선인장이랑 아리조나 티? 음료수? 거기 보면 선인장이랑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여기가 완전 사막이에요. 그래서 진짜 건조하고 밤에는 진짜 춥고. 그래서 얘를 거의 어제 2번을 바르고 잤는데 그래도 지금 되게 되게 건조해. 여기는 아리조나의 피닉스라는 데고 진짜 가려고 하는 데는 세도나라는 그 빨간색 돌로 이렇게 산이 있는 그런 데가 있거든요. 거기에 가려고 여기에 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웃긴 걸 보여드릴까요?
제가 이것까지 챙겨왔어요. <laughs> 케이스까지 갖고 오는 건 너무 오바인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몇 개만 챙겨왔어요.
How'd I know?
저희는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특이한 게 뭔지 아세요? 엄청 크죠?
간판?
간판이라고 하나? 이 표지판이 진짜 커요. 여기가 노인의 동네인가? <laughs> 그리얼.
City of Goodyear.
그리고 저희는 지금 피닉스를 좀 둘러보고 아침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되게 좋네요.
Oh, so 들어온
다운타운 안으로 들어왔고요. 다운타운 안은 되게 똑같아요. 뭔가 LA 다운타운이랑, 응?
Yeah. Homeless들도 이렇게.
Homeless도 있고, 그리고 이런 공원도 있고, 메모리얼 플라자도 있고, 와, 되게 저런 건물도 있어. 여긴 약간 거기 같아.
Onto South First Street, then turn left onto East Washington Street.
스테이플즈. 우와.
좀 베이거스 같기도 해.
그러네. 와, 되게 신기하다, 여기. 여러분, 신기하지 않나요?
At the light, turn left onto South 2nd Street.
헉, 여기는 무슨 field야? 체이스 필드?
Turn left onto East Washington Street.
체이스 필드가 뭘까?
Arizona Diamondbacks baseball field.
잘해? 되게 좋은 데 있다, 근데. 우와, 여기 되게, 우와. 빛이 되게 예쁘다. 와, 와, 예쁘다.
짜짜짜잔, 짜짜짜짠, 짜짜짜짜짜짠, 짜짜짜짠.
아리조나에는 진짜 선인장이 많네요, 여러분.
야.
신발이야, 신발, 양말.
신발도 귀엽고 이 옷 갖고 싶어요, 저. 이런 숄에다가 이런 거에다가 가방도 귀엽고요. 아리조나 맥주 맛이 어떤가요?
찢어지는 오.
20 몇 시간 했다고 했지?
22. 오.
우와.
오, 이거 baby back, 이거 spare rib, and this is sausage. 오, 그냥, 오. 오, 그냥 빠졌네.
빌즈랑 비교했을 때 어때?
한번 고객님이 드셔보십시오.
아, 알려주세요.
Baby back rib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빌즈보다 좋아한다. <laughs> 좋아한다.
그거보다 그냥 고기 자체가 되게 부드러워.
되게 부드러워? 아, 진짜? Baby back 먼저 나는? 오, 그냥 빠져.
부드럽지? You know?
전혀 모르겠고요. 우와.
Bumblebee Crown King. 얘를 내 걸로 샀는데 해리 건 안 들어주잖아.
나는 시리가 꺼져 있어.
해봐, Hey Siri 해봐.
Hey Siri! Sunset 돌 위에 sunset이 있는 것 같아, 그치? 거의 다 왔습니다, 여러분. 세도나에 왔어요.